쇼충이 씨발년들 니들 뒤졌어 이 개새끼야. 내 청산가 방탄유리야 이 씨발년들아. 니들 뒤졌어. 지금 3만 불 추가 입금했어요. 혹시나 청산당할까봐 걱정돼가지고 이게 추매가 돼버리는 바람에 설마 아래서 잡히겠냐 했는데 아래서 잡힌 거야. 그래서 갑자기 깜짝 놀라가지고 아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3만 불 추가 입금했는데 뭐 다행히 뭐 거기까지는 안 갔어요. 예. 와, 더 빠졌네 씨발. 와, 이거 진짜 머리 아파진다 이제. 물 타서 62K에 탈출을 추천합니다 이러는데 지금 물 타면은 진짜 딱 62K 근처까지 오거든요. 딱 1K 정도. 기회비용 날리고 있다라는데 그것도 그때 나름이야. 왜냐면은 내가 어떨 때는 바로 손절한 다음에 뭐 하루 이틀도 아니야, 당일날 오히려 플러스로 마감한 적도 있지만 요즘은 제가 흐름이 안 좋아요. 아 이거 기회비용 날리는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손절하겠습니다. 2만 불 손절하고 2만 6천 불 또 지금 물려있어. 그 하루 만에 일어난 일이거든. 물론 그거 2만 불 손절 안 했으면 지금 청산입니다. 그때 도지 롱 잡고 있고 뭐 이상한 alt long 잡고 있었어가지고 이게 뭐 마냥 기회비용은 또 아니다 이거죠. 아 근데 이스라엘이랑 이란이랑 지금 진짜 레바논 해가지고 치고 박을까요?
이란까지 전쟁 참여했어. 달러 힘 못 써.
이게 내가 롱을 타고 있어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봐서 그런지 몰라도 애들이 이거 쇼하는 거다, 이거 딱 봐도 하는 짓이 이게 쇼다 막 이러니까 진짜 이거 쇼 아닐까 이런 생각 들긴 하는데, 이런 사진 보면은 막 내가 지금 롱을 타고 있는 게 <laughs> 맞나 지금. 아니 하늘에 저렇게 미사일이 180발이 발사되고 이러는데 내가 지금 뭐 이게 미친 건가 싶기도 하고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말하면 나처럼 롱탄 애들은 대선 전에 주작하는 걸로 보는 거고, 쇼탄 사람들은 지금 3차 대전이다 보는 건데, 진짜 3차 대전이나 일어났으면 좋겠다. 우리나라 국세청도 데이터 날라갈 텐데라고 하는데, 아니 지금 국세청이 뭐가 중요하냐. 3차 대전 나면 너가 일단 죽는데. 아, 이 새끼들은 무슨 전쟁 나면 자기들은 다 살아있을 줄 알아. 아니, 기본적으로 리셋됐으면 좋겠다는 애들 특징이 자기는 살아있어. 왜 너네부터 죽을 건데. 무슨 소리라는 거야 도대체. 다 죽고 시작하는데. 하긴 근데 솔직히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초반에 얘기할 때 사람들이 무슨 다 주작이다 어쩌다 막 얘기했는데 지금까지 저러고 있는 거 보면은 이것도 모르겠다 진짜로. 예. 해가지고 미리 그냥 저기 몸빵 해놓은 거야?
용느야 튀어 이래서 깜짝 놀랐잖아 씨발. 빅쇼트 난 줄 알고 개새끼야. 나 차트 안 보고 있었는데 일부러 씨발 나 용느야 튀어 이러길래 나 빅쇼트 난 줄 알고 지금 순간 씨발 울 뻔했네 씨발. 하락장에는 숏을 타고 먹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하락장만 되면 나는 힘들까? 나는 그냥 전형적인 롱충인가봐. 하락장에 즐거웠던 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롱장에 기분 좋게 먹었지 숏장에 기분 좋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 아니 하락장에 숏 타서 먹으면 되는데 왜 나는 하락장에 이렇게 약한 거야. 아 근데 진짜 수면매매 위험성 다시 한번 느낀다. 다시는 수면매매를 진짜 나 이제 앞으로 수면매매 진짜 음주매매 진짜 금지해야겠다. 남아있는 24년이라도. 아 나 갑자기 허리도 또 아프고 돌아버리겠네. 아 죽여라 그냥 씨발. 죽여. 그냥 죽여. 그냥 죽여라 그냥. 아 죽여. 그래 행복했다. 아 행복했다. 아. 아니 이 와중에 대가리 아파 죽겠는데 살균기 저 병신 새끼는 아까부터 가을바람에 술 마시니까 존나 취하네. 낭만 있네. 아 지랄 염병을 할. 나가 이 개새끼야. 그냥 밖에 나가 자. 그냥 길에서 노숙해. 그냥 밤새 처먹어 그냥. 어? 아주 염병을 하고 자빠졌네 그냥. 아 무슨 또 술 취한 김에 구흑강화를 러시해. <laughs> 그 뭐 갑자기 뭐 씨발 놓친네. 저 왜 저러는 거야. 아이 씨발 어디까지 빠지냐. 아 진짜 머리 아파 죽겠네 진짜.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 새끼들 다. 씨발 정상이 하나도 없네. 지금 추매해보라고요? 지금 안락사를 시키시겠다? 내 손으로 내가 직접 죽으라 이거지 지금. 어? 아 씨발. 다시는 오지 않는 63 한 달 뒤에 보자 용느야 이러는데, 아 진짜 제발 63 가서 모범 저 새끼 존나 놀리고 싶다. 전쟁 터졌는데 롱을 타는 원숭이가 있네요. 전쟁 터지기 전에 탔어요. 저 전쟁 터지기 전에 탔어요 씨발. 말은 바로 해야죠. 야 근데 형들아, 서울 살고 한강 가까이 살아도 그 여유되는 사람들이 가는 게 한강인가 보다. 나 생각해보니까 지금 서울로 이사 온 지 이사는 그래도 몇 달 됐거든. 이 집에서 산 지만 얼마 안 된 거지. 한강 근처도 안 가봤네. 도대체 밤에 낮에 나가가지고 한강 산책하고 런닝하는 애들은 뭐하는 애들이냐. 생각해보니까 한강을 한 번도 간 적이 없네. 석촌호수도 안 가요. 거기도 강아지 산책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진짜 씨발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버티면 힘들어. 추세 따라가자.
아 근데 추세를 따라가기에 너무 늦었어. 남들 두바이 초콜릿 처먹을 때 혼자 탕후루 먹는 격이야 지금. <laughs> 아니 추세도 엇비슷할 때 따라가야 조금이라도 남은 거라도 먹지. 이거 마감 때 가가지고 뭘 먹겠다는 거야 도대체. 아 아니 3일을 빠졌는데 더 빠지는 거를 보라고? 3일을 뺐는데? 용느야 견뎌라. 이미 악재는 다 반영됐다. 여기서 손절하면 딴 놈 좋은 일만 시킨다 이러는데. 그치? 더 이상의 악재는 없겠지? 어? 씨발 전쟁도 터졌고 일본 금리 인상도 했고, 그치? 더 이상은 없겠지? 뭐 씨발 여기서 뭐 갑자기 뭐 소행성 충돌한다 뭐 어쩐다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정은이가 실수로 미사일 쐈어요 이런 일 없겠지? 아 씨발 진짜 돌겠네. 아 씨발 살려줘.
3일 빠진 만큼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잘 판단해.
Fuck you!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 그 일들이 깨끗이 잊으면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날이 된다고. 뭔 개새끼야 씨발. 안 좋은 일이 지금 배가 됐는데 어제보다 오늘이 더 안 좋은데 뭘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새롭게 출발을 해. 이 씨발 거 이 새끼들 다 개구라네. 이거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예. 안 맞아요. 혹시 모른다 씨발. 쇼충이 씨발년들 니들 뒤졌어 이 개새끼야. 내 청산가 방탄유리야 이 씨발년들아. 니들 뒤졌어. 씨발 찐빵 갑니다 여러분들. 이대로 여러분들 오늘 보화까지 갑니다. 2% 올릴게요. 예. 내가 말했지 호재 우크 남성이 없다는 전장 끝낼 수도 있대. 아 그거 뭐라고 쳐야 나와? 나 아무리 쳐도 안 나오는데? 그런 말이 없는데 어디에 나와? 근데 우크라이나 전쟁 아무리 쳐도 남자 없어서 지금 전쟁 끝내려고 한다는 말이 없는데? 씨발 뭐 일기장에서 봤나? 어디서 본 거지? 아 유튜브 뉴스야? 아 씨발 진짜. 야 유튜브 뉴스는 인간적으로 그냥 걸러 그냥. 나도 유튜브 하는 새끼긴 하지만 걔넨 진짜 아니야. 아니 씨발 믿을 걸 믿어야지. 걔네 뭐 씨발 뭐 가서 뭐 취재라도 했냐 뭐 했냐 맨날 방구석에 있는 애들인데 뭔 개소리라고 자빠졌어. 아 유튜브 뉴스 보고 씨발 반응한 거였어? 뭔 개소리야 진짜. 적당히 해. 분할로 손절도 해보라는데 이틀 전에 2만 불 손절했어요. 씨발 내가 손절을 한 번도 안 하는 새끼면 내가 욕먹어도 할 말이 없는데 이틀 전에 2만 불 손절했는데 뭘 또 손절하래. 좀 보자 좀 나도. 아 좀 차트 좀. 아까 누가 그랬던 것 같은데 12시 되면 10반등 나온다고. 12시까지 이제 50초 남았네요. 야 씨발 12시 되니까 올라가기는커녕 오히려 지금 60일 깨지려고 그러잖아. 아 씨발 그냥 모르겠다. 하루만 더 수면매매 때려볼게 형들아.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겠습니다. 예.